오늘의 기도, 바울은 왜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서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 쫓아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바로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특성은 경건치 아니하고 불의를 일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불의에 대하여 간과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의를 행하는 자들과 경건치 못한 자들에 대하여 반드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십니다. 그것이 곧 불의한 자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과거에 방황했던 시간들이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기에 지금이라도 더욱 주님께 나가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습관을 쫓아 하나님을 저버리거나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우상이 없게 하시고 매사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